노력에 걸맞은 결과를.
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
그란 말이야! 공격하다니!
한번 죽어볼래? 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
그란 말이야!
한번 죽어볼래?
그란 말이야!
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
자! 그란 말이야!
이러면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
그란 말이야!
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 이러면 영혼들이
자!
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
이제 좀 죽어!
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
자!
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
내 전략만 완벽히 수행하면 우린 승전고를 울릴 수 있을 것이다.
누구도 죽음을 막을 수. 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 한번 죽어볼래?
자!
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 한번 죽어볼래?
그란 말이야! 그란 말이야!
한번 죽어볼래? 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
그란 말이야!
한번 죽어볼래?
자!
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 한번 죽어볼래?
자!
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
자! 자!
이러면 영혼들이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
자!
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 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
이제 좀 죽어!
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 한번 죽어볼래? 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
그란 말이야!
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
그란 말이야!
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
그럼
한번 죽어볼래?
그런 말이야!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어. 이러면 영혼들이 좀 더 쉽게 따라올까? 자, 누구도 죽음을
맡겨두면 알아서 잘할 테니까.
유일하게
내 전략은 완벽히
또 내가 나서.
맡겨두면 알아서 잘할 테니까 이래라 저래라 하면 곤란해.
승전고를 울릴 수 있을 것이다.